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라입니다. 음, 제가 일본에서 사온 이 드럭스토어 아이템들을 이용해서 Get Ready With Me를 여러분들과 함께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좀 뒤가 정신이 어지럽긴 한데 <laughs> 일단 그래도 어쨌든 같이 준비하는 영상이니까 자연광이 있을 때 빨리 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제 입술이 좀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어제 제가 뭘 안 바르고 잤더니 다 다시 또 터가지고 좀 아까 각질 제거하는 거 한번 했는데도 좀 건조해서 요거 발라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카멕스예요. 카멕스 바르고 시작을 해야겠어요. 제가 지금 선크림까지는 발라놓은 상태예요. 선크림은 슈에무라 블락부스터 사용을 했고요. 첫 번째로 제가 이제 피부 화장을 바로 들어갈 건데 이 제품을 구매를 해왔어요. 엑셀이라는 브랜드 거거든요. 제가 여기 거 이따 보여드릴 텐데 섀도우도 구매를 했는데 이 브랜드가 되게 괜찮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어, 사갖고 오시는 거를 제가 못 본 것 같은데 되게 좋은데? 아, 이게 너무 거슬린다, 그죠? 이걸 좀 틀어볼까요? 어떻게 봐도 정신 어지럽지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날씨가 너무 더워졌어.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선풍기를 안 틀 수가 없어. 요거는 요 물방울 스펀지로 발라주도록 할 건데 일본에서 제가 퍼프를 안 가져가가지고 일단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의 조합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조금 적셔 오도록 할게요. 짠! 그러니까 제일 밝은 색상을 사왔어요. 이걸 먼저 이렇게 해서 보여드려야겠죠? 찍 이렇게 짜주고 이 정도 약간 흘러내리는 수준이고 이렇게 보면은 막 그렇게 엄청 밝지도 않아요. 음. 그냥 이십일 호인데 한 영 점 이 호에서 영 점 오 정도 밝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 부분에 위주로 먼저 발라줄게요. 제가 이거 한번 써봤을 때 되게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왜 일본 가서 안 사오시지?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은 엑셀 브랜드 꼭 드럭스토어에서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다음에 물 먹인 스펀지에다가도 조금 이렇게 덜어서 묻혀주셔야 얘가 파운데이션을 먹는 양이 좀 적거든요. 그래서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 거울을 보고 발라야지 뭐 하는 거야. 피부 표현이 너무 괜찮아. 아니 지금 이게 어, 빛이 이쪽으로 들어와서 더 그래 보이는 걸 수도 있는데 진짜 괜찮아요. 어머, 밖에 아저씨가 또 뭘 이렇게 판매를 하시네요. 오, 근방에 시장이 있어가지고 저렇게 아저씨가 열심히 말씀을 하십니다. 소음이 들어가 <laughs> 아저씨! 소음이 들어가서 죄송합니다. <laughs> 베개 하나만 바꿔도 잠자리가 편해진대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브로우를 바로 해줄까 하는데 브로우도 제가 엑셀 걸 구매를 했어요. 엑셀의 그 뭐랄까 이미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몇 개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지금 머리가 좀 밝아진 상태여가지고 보통 항상 어두운 머리여서 브로우 제품들이 약간 다 흑갈색 위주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간 김에 좀 밝은 색상으로 구매를 했는데 보통 브로우는 이쪽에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 잘 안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색깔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발색이 좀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 저번에 면세점 하울 영상에서 썼던 브로우도 이 제품이에요. 브로우는 막 뭐가 엄청 좋다라고 느낀다기보다는 그냥 무난해요. 요렇게 오늘은 약간 아치형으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어, 물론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있지만 여기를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파우더형으로 요런 팁이 나와요. 음, 그래서 이 앞머리 풀어줄 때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얘는 만족 정도? 저는 어, 엑셀에서는 이 파운데이션 일단 가장 먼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나머지 한쪽도 그려주도록 할게요. 저쪽 저 뒤에 거를 보여드리기가 싫어서 구도를 이렇게 맞췄는데 빛이 너무 한쪽만 보여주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눈썹까지 됐습니다. 제가 섀도우를 다 펄감 있는 걸 사와가지고 베이스랑 이런 거 깔 거는 딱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거 사용을 하도록 하고 세 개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음, 다 비슷비슷해 보이죠? 에스프리끄라는 브랜드에서 두 개를 구매를 하고 하나는 아까도 여태 계속 보여드렸던 엑셀 브랜드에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베이스 먼저 해줘야겠죠? 제가 요즘 쓰고 있는 거 요거거든요. 라네즈 건데 라네즈 오 호 핑크 마룬이란, 이게 핑크 마룬이라고? 이게 왜 핑크 마룬이지? 색깔은 핑크 마룬 아닌데? 베이지 베이지한 색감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사용을 해서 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왜 이게 핑크 마룬이지? 베이스는 뭐 그냥 가장 기본적인 이 색깔로 깔아줄 거예요. 이번에 라네즈 섀도우가 되게 무난하게 잘 나왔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무펄이 아니라 다 쉬머한 펄감이 있어서 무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넓은 영역에 한번 해주시고 좀 작은 이런 브러쉬로, 요거는 이니스프리의 아이섀도우 브러쉬 디파이닝이라는 거고요. 이렇게 얇은 걸로 한번 칠해줘서 눈 밑까지 해줄게요. 재밌는데 힘들었어, 걷느라. 제가 걷는 걸 좋아하고 아시아도 걷는 걸 좋아해서 뚜벅이 여행을 했는데 와, 걷는 걸 좋아해도 많이 걸으니까 힘들긴 힘들더라고요. 어, 아까 사용했던 요 얇은 브러쉬로 요 끝에 약간 어두운 색깔 있죠? 약간 어두운 색깔로 끝부분만 살짝 음영감을 주도록 합시다.
하고 제가 보시다시피 눈이 음, 보시면 쌍꺼풀이 인라인으로 싹 들어간 쌍꺼풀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얹혀져 있는 쌍꺼풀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앞부분을 조금 진하게 해줘야 인라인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런 작업을 섀도우로 살짝 먼저 해줄게요. 반대쪽도 해줘볼게요. 쌍꺼풀을 늘린다고 생각해주시면 가로 길이가 조금 더 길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중을 해서 그런가 화장할 때 엄청 덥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인데도 너무 더움과 함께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뷰러를 일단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펄땡이를 얹어야겠어. 이 엑셀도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제가 엑셀은 사용을 했었는데 요거 에스프리끄는 사온 걸 아직 뜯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삼공이 같은 경우는 원래 기존에 있던 색상이고요. 되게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고 얘는 일본 한정이래요. 일본에만 판매를 하고 있는 일본 한정이라고 언니가 영업을 하셔가지고 또 안 살 수가 없었죠. 그래서 베이지 삼백십일 번하고 요거 기존에 있는 삼백이 번을 구매를 해왔습니다. 아, 이게 인조 손톱을 이렇게 대싱 디바를 붙이면 뭔가를 뜯을 때 좀 불편해요. 기존에 하나 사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잘 안 써요. 원래 눈밑펄로 쓰려고 산 건데 너무 색깔이 어두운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비알 삼공삼 샀어요. 음. 이게 옥쌤이 태연 메이크업 하실 때 쓰신 거라 그래가지고 샀는데 저한테는 좀 어두운 느낌? 음, 좀 어두웠어요. 그지 않아요? 눈밑펄로 쓰기엔 좀 어두운 것 같아요. 이것까지 같이 발색 보여드릴게요. 이게 삼공이. 와, 색깔 진짜 이뻐요. 그죠? 이게 삼공일. 아, 삼일일. 이게 삼일일. 색상 다 너무 예쁘죠? 나 발색을 보여드려야겠다. 엄청 부드러워요. 그리고 발색이 진짜 진할 것 같은데? 삼공이 번. 음, 얘도 생각보다 되게 진하네? 발색 해보고 왔는데 왜 이렇게 더 진한 것 같지? <laughs> 제가 좀 많이 문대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게 삼일일. 삼일일 이쁘다. 오늘 삼일일 해야겠다. 요것도 펄감 진짜 예뻐요. 장난 아니죠? 요게 엑셀. 맨 위에 게 엑셀, 그 밑에 삼일일, 삼공이. 펄감이 다 너무 예쁩니다, 진짜. 그리고 번외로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에스프리끄 삼공삼 번도 보여드릴게요. 얘는 좀 많이 진해요. 이게 비알 삼공, 삼공삼? 음. 근데 솔직히 다 예뻐, 그죠? 제가 여태 다 보여드렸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이라이너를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점막은 제가 항상 사용하는 릴리바이레드 요거 매트 브라운으로 채워주고 나서 그 다음에 라인을 그리고 할, 하도록 할게요.
이거 제가 일본 가져가서도 사용했었어요. 사실 요즘 계속 펜슬만 사용을 하다가 리아샤가 너무 추천해가지고 이거 디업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이거 한국에서도 팔긴 하는데 인터넷으로만 주문이 가능하다고 해요. 얼마나 얇으면 심이 잘 잡히지도 않아. 진짜 얇고 약간 그리면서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타투를 그리는 느낌이에요. 진짜 얇죠? 끝부분만 오늘 전체 라인 안 그리고 끝부분만 이렇게 그려주는 스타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얘는 일단 쭉 빼고요. 살짝 올라가게 쭉 빼고 그다음에 한 중간쯤부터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돼요. 이 디업이 되게 섬세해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픽싱이, 픽싱이 조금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고칠 때 수정하기가 조금 어떻게 보면 불편할 수도 있겠다 싶은데 뭐 그렇게 막 불편하진 않고요. 끝으로 갈수록 살짝 볼드하게 그려줬습니다. 마스카라도 사왔는데 이거는 세잔느 거예요. 세잔느 여러분 블러셔로 되게 유명한데 품질도 왠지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사와봤는데 되게 뭔가 패키지는 조금 <laughs> 패키지는 조금 그런데 이게 롱앤컬이에요. 뿅 이렇게. 제가 사실 이렇게 두꺼울 줄 몰랐거든요. 원래 디업을 아샤가 그렇게 사라고 했는데 제가 디업은 처지는 것 같아서 안 사고 이걸 샀는데 얘도 뭐 그렇게 <laughs> 뷰러를 좀 빡싹 해주고 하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뭐 가서 꼭 사오세요 정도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아이라인이 앞머리가 좀 잘 번져요. 그래서 앞머리만 살짝 붓펜으로 터치를 해줬습니다. 삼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눈 밑에 펄을 조금 첨가를 해줄게요. 그럼 나머지 한쪽도 완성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눈을 양쪽을 다 했는데 제가 이쪽을 하면서 느꼈는데 이 마스카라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다음은 제가 눈을 다 완성한 줄 알았지만 한 가지 더 보여드려야 될 게 있어서 이걸 사용을 할 거예요. 요거는 데자부? 데자뷰? 그 브랜드인데 이거는 한국에도 있어요. 근데 제가 몰랐는데 일본 가서 발견을 해서 사왔거든요. 이렇게 생긴 마스카라인데 언더 마스카라예요. 근데 이거는 진짜 괜찮더라고요. 왜 괜찮냐면 이게 솔이 되게 작아서 이게 꼼꼼하게 언더를 살려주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언더가 이쪽은 숱이 그래도 고르게 나 있는데 이쪽은 앞머리가 진짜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세심하게 잡지 않으면은 잘 티도 안 나고 하는데 이 제품을 사용을 하니까 좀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확 티가 안 나더라고요, 언더가. 다음 거의 다 달려왔습니다. 제가 블러셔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연두콩 언니가 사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언니 거 사주는 김에 제 것도 산 그런 케이스고요. 요 브랜드예요. 요게 슈가오? 스가오? 라는 어, 창 때문에 비쳐서 잘 안 보이네? 뜯어서 보여드려야겠다. 아, 크림 블러셔예요. 근데 텍스처가 진짜 신기해요. 여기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블러셔로서는 색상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양하지 않다는 점이 좀 그렇긴 한데 어, 오늘 메이크업에는 핑크보다는 레드 쪽이 좀 나을 것 같아서 이걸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열어보면 요렇게. 어, 귀여워. 무슨 애기들 장난감 그런 것 같아. 그죠? 요렇게 크림 블러셔로 되어 있고요. 요게 양을 좀 많이 제가 찍은 것 같아요. 보면 많이 찍은 것 같죠? 근데 아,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될까? 여기 이렇게 보여드리면 약간 이렇게 뭔가 떡지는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싹 펴보면 엄청 부드러워요. 거의 티 안 나죠? 자연스럽게 펴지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파우더리하게 마무리감이 돼요. 그래서 얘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일단 조금만. 아. 어, 진짜 조금만 해도 되겠다. 어머머. 헉, 진짜 신기해. 완전 그냥 조금 이렇게 했는데 완전 그냥 블러셔 다 한 것처럼 딱 표현이 됐어요. 오! 너무 마음에 든다. 오, 되게 신기하다. 진짜 자연스럽고 파우더리하고 예쁘고, 오, 완전 만족. 일본 가시는 분들은 이거, 요 제품 사오세요. 그리고 이제 립을 바를 건데요. 립은 제가 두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일단 이걸 바를 건데 이게 뭐냐면 레브론이에요. 여러분 레브론은 우리나라에도 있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 스틱 형태로 돼 있는 립스틱이에요. 색깔이 한 다섯 가지 있는데 리아샤는 두 개 사고 저는 이거 하나 샀거든요. 근데 완전히 뭐랄까 저 입술 상태 항상 안 좋잖아요. 좀 닦아내줄게요. 되게 촉촉하게 입술 상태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향은 약간 약 냄새 같은 게 <laughs> 살짝 나긴 하지만 거부감이 드는 향은 아니고요. 입술 상태 진짜 좋아 보이죠? 촉촉하니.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사길 잘했어. 그래서 리아샤 색깔 하나 더 살라고 했는데 그 색깔만 딱 없었어요. 이건 칠백이십오 번이거든요. 원래는 이것도 하나를 더 샀거든요. 이거는 그냥 글로스예요. 그냥 글로스인데 이게 그 드럭스토어 수-, 자체에서 순위를 매겨놨는데 이 제품이 일 위더라고요. 다른 드럭스토어를 갔더니 글로스고 시간이 지날수록 색깔이 조금 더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고 되게 촉촉하게 하는데 저는 지금 이거 자체로도 좀 촉촉해서 더 덧바르지는 않을게요. 얘는 약간 레드, 체리 레드 핑크? 약간 그런 느낌에 좀 가깝습니다. 머리는 제가 이미 해놓은 상태고요. 이게 한 거예요. <laughs> 오늘 이렇게 해서 Get Ready With Me가 끝이 났습니다. 과연 이 영상을 제가 잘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잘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